가로시 그 상대는 굴다.
너무 노골적인 욕은 자제해주세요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나쁘지 않죠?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근데 이게 수액이 없는 거 빼고는 나쁘지 않아요. 캐도 너프할 예정이래. 너프의 대상자 중에 하나야.
나 책 가져간다.
나! 치! 가져간다! 2, 3 2, 3. 동전을 쓸까 말까 좀 고민됐는데 아깝네요.
우리는
네, 이러면은 산거 막을 수 있어요. 띵띵띵 띵 하면 막을 수 있죠. 그대
고통이 나를 부른다.
강들이 내 사치라는 걸. 그럴 필요도 없네. 그냥 격돌 막역도 되네. 경마. 동전 아껴주는 게 좋아요. 아무래도 동전을 미리 써서 내가 얻는 건 없거든. 천천히 쓰면 얻는 게 있을 수 있는데 미리 써서 얻는 건 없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. 차라리 지금 두 번째 상고로 나왔으면 좋겠어. 핸드 털기가 그게 좋아요. 고마워. 그게 고마워요. 일단 저쪽이 영능 상고는 안 했어.
자자, 착하지 얘들아.
특별한 갑옷, 강하고 반짝인데.
정우 어서와. 이거 방밀 전사.
그래, 좋아. 이제 그들도 날 섬기겠지.
서약? 서약이 아니라 코볼트 사선가요?
고통, 그래, 그래.
도망쳐!
핸드 털기가 힘들구만.
내 밀림에서 나가! 넌 못 지나간다.
갑옷 가져간다.
써버릴게요. 아, 모두 깡은 상관없어요. 네. 별로 의미 없는 애들이야. 죽어도 돼.
영리한 녀석.
솔직히 내가 동전 쓸까 말까 고민했던 게 얘가 과연 딜이 들어올까였어. 큐브. 서약. 저걸 막아야 되는데 저건 막아야 돼요. 난투는 아마 확정일 것 같아. 네.
책 가져간다.
고통, 그래, 그래. 고통, 그래, 그래. 갑옷 가져간다.
아, 야! 아! 이거 위험하다. 아, 이거 변신했을 때 또 누구감이 나와서 큰일 나는데. 위험해. 막을 순 있는데
Job's done.
얘랑 난투 아마 같이 쓸 것 같고요. 아, 이게 문제가 뭐냐면 누구감이 한 마리밖에 안 나왔어.
이번엔 또 어디서 날 소환한 거지?
얘 지금 변신하면은 너무 아프다.
종말이 다가온다.
진짜 아파요. 씨.
Job's done.
아, 무기고 좋아. 잘 나왔어.
괜찮은 악마가 이렇게 없다니.
죽어. 변신해 빨리. 변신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한 거겠지. 1급이라서 설마 서순했겠어? 피와 어둠으로 맺은 계약이 없다고? 그럼 혼나야지. 없으면 혼나야죠. 예. 탈진도 생각을 해야 돼서.
고통이 나를 부른다. 고통이 나를 부른다. <laughs> 내 광기엔 나만의 방식이 있다.
갑자기 개뜬금없이 모두깡만 안 나오면 돼. 1, 2, 3 이거 해가지고 그것만 안 나가면 돼. 근데 큐브라서 힘들어요. 코볼트 사서가 다 빠져가지고 갑자기 막 그 부두술사에다가 뭐 나오겠어? 망손만 타지 마. 망손만 타지 마!
카드가 너무 많아.
제발!
카드가 너무 많아.
아, 됐어. 첫 번째 위기는 넘겼어.
특별한 갑옷, 강하고 반짝인데.
얘네 다 쓰레기죠. 얘는 갖고 있을게요. 한번 돌려야 될 것 같아. 변신하면 25딜 안 나오려고 지금 죽였어. 그게 싫어서. <laughs> 그거 하나 때문에 죽였어. 그거 하나 때문에. 난투 다 썼거든? 그 생성된 난투 하나 있어요. 일단 얘는 휴지 쪼가리고. 망손 하나만 더 나오면 되겠다.
내 노래에 맞춰 춤춰주겠니? 내 노래에 맞춰 춤춰주겠니?
마격이 손 끝까지 올라왔다가 들어갔다 다시. 얘로 방어도 쌓아야 돼서. 얘가 덤벼라보다 중요해요. 이 매치업은. 팔로우 감사합니다.
어둠이 일어난다.
움브라 큐브도 생각하긴 해야 돼서. 이제쯤이면은 죽기 나와도 되는데. 네, 오늘은 투어스탑 성공했어요. 신청. 공업방자 큐브 서약 상관없어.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. 큐브 탈다람이야? 저도 탈다람 쓸 것 같아.
시간이 별로 없어.
어차피 난투 한번 밀면은 다 그거라.
필멸자들아, 두려움으로 몸부림쳐라.
결국 나중에 나왔단 말이야. 그치? 보자. 705방랑자까지는 아니고 한 505 방랑자에 105군주에 1 유아함이 나올 것 같아요. 나의 추측은 그래.
그래, 좋아. 이제 그들도 날 섬기게.
깡통.
카드가 거의 없다.
잔상은 안 넣어봐서 모르겠어요. 안 넣어질 것 같은데. 넣어진다고? 넣어지나? 잔상 쓰던 거는 안 들어갈 것 같은데.
가장 중요한 리더는
들어가려나?
카드가 거의 없어.
궁금하네. 이건 이거 해놓습니다. 변신했었을 때 못 나오게 해야 돼요. 역겹게. 이러면 저쪽이 집을 쓰고 다음 턴에 해야지 라고 할 수 있어요. 예. 한 장 남았는데 저게 30번째 죽기라고 가정을 하면은 저 친구가 아씨 이거 아까운데 할 수 있습니다. 전 그냥 3대씩 맞아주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. 그럼 얘가 그게 싫어서 결국은 집으로 써야 돼. 결국은 그렇게 돼.
카드가 없다.
여기서 나는 망소를 넣을 거냐? No. 변신합니다.
이 세계를 불태우고 잿더미만 남기리라.
안 때려요. 3대씩 맞아줄게요. 변신 안 하면 누가 더 아픈지 해보자고. 사실 내가 더 아팠어. 사실 내가 더 아팠어. 나를 부르고 있어. 약해지지 마. 저기 변신할 때까지 망소 안 써요. 이게 피울이 핸드로 들어왔으면 치명적인 무기를 못 써서 못 쓰는 거예요. 그래서 못 쓰는 거야. 쓰고 싶어 나도. 근데 쓰면 안 돼. 쓰면은 무기고를 못 써서 질 수 있어. 그래서 못 써요. 나도 굉장히 쓰고 싶은데. 그리고 3대씩 맞을만 해요. 저 피스 지금 42예요. 예. 얘가 오히려 지금 얘가 아프지. 영능을 못 써서 지금 3대씩 맞을 걸 지금 어차피 3대 맞아야 되는 거 안 맞고 있잖아. 내가 더 이득이야. 어? 2딜이 됐잖아.
맞아줄만 했던 것 같은데. 어차피 맞아 변신. 일단 맞아주자. 비와 어둠으로 맺은 테일이야. 한참 전에 뽑았었네. 막장도 아니었네. 지가 안 한 거네. 그럼 져야죠. 예. 야, 누가 딱 공허군주가 또 두 마리네. 야, 공허군주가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. 이건데,
무릎을 꿇어라.
이제 내가 변신할 거야. 변신할 건데, 아, 변신이 아니라 얘 낼 거야.
네가
왜? 나가지 마!
이번엔.
나가지 마! 이제 시작이라고!